점수 잡는 Hackers.
자, 이어서 이제 C번 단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어, 계속 그대로 갑니다. 이제 천팔백사십구 년 내내 이 미국 전역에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주로 남자죠. 돈을 빌리고 부동산, 그러니까 집을 담보로 돈을 막 빌려요. 그리고 저축금도 다 소비하게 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캘리포니아로 가기 위해서 말이죠. 그 수천 명의 사람들이 지금 캘리포니아로 이동하는 현재 모습을 그려주고 있죠. 자, 그 전에는 전혀 꿈꾸지 못했던 그런 부를 쫓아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집을 떠나고 살았던 지역도 떠나요. 자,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캘리포니아로 지금 이동을 하는 거라서 흐름은 삼십 번 문제랑 지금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여기에 따른 결과, 그 결과로 이제 남편들이 떠난 거기 때문에 와이프들이 선택지가 없어요. 뭐 하는 거 외에는, 짊어지는 거 외에는. 뭐를 원래 남자들이 하고 있었던, 즉 자신들은 하고 있지 않던 지금까지는 다른 책임을 여성들, 즉 와이프들이 짊어지는 수밖에 없었다. 예를 들어서 농장 운영하는 것도 그렇고 사업체 운영하는 것도 그렇고. 근데 실제로 많은 여성들이 예, 좀 성공적으로 잘 해냈다라는 얘기도 뒤에 붙긴 합니다. 자, 어쨌든 결론적으로 남편들이, 많은 수천 명의 남편들이 캘리포니아 지역으로 이주하고 난 거에 대한 결과가 여기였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C번 단락에서 삼십 번 문제 정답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럼 다 바로 연결해 볼게요. 캘리포니아 지역으로 이주하는 수천 명의 사람들에 따른 결과가 뭐였냐? 바로 그들 중 누구? 일부. 어떤 사람들? Stayed behind. 그러면 남아있던 사람이니까 여기서 말하는 those는 와이프, 그러니까 와이프들이 되죠. 아내들이 뭐 할 수밖에 없었다? 맡을 수밖에 없었다. 예상치 못했던 역할. 예상치 못했던 역할이라는 것은 남편들이 하고 있었던 원래 남편들의 책무, 책임, 어, 해야 되는 일. 어, 여기서 남편들이 했던 일로 추측할 수 있는 뭐 다른 여러 가지 책임들을, 일거리들을 짊어질 수밖에 없었다고 했으니까 여기 예상치 못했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어, different responsibilities로 여러분들이 paraphrasing 해서 이해를 해주시면 충분히 납득 가능하시리라 봅니다. 그래서 정답 C 제시해 드릴게요. 자, 이어서 삼십일 번 문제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어, 삼십일 번 문제는 도구 이름을 찾으시면 되는데 펜과 그다음에 로커. 오케이. 그래서 글쓴이가 어, 금을 찾기 위한 이 펜이라는 도구와 로커라는 도구에 대해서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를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펜과 로커 나오면 정답 풀어볼게요. 자, 이어서 C번 단락 마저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연말쯤 돼서 캘리포니아의 이주민 이제 인구들이 무려 십만 명에 이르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이주했던 사람들의 이제 별칭으로 이걸 쓴 건데 사십구 년도에 일어났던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forty-niners, 그래서 사십구 년도에 캘리포니아 지역으로 이주했던 사람들이 그런 어떤 요구, 필요한 것들을 다 맞추고 수용해주기 위해서 그 당시에 마을들이 이제 갑자기 우후죽순 이 지역에 생겨나게 돼요. 뭐와 더불어서 어, 사람들이 막 이주하니까 마을도 생겨나고 이 사람들이 이제 필요한 물품을 구할 수 있는 상점도 생겨나고 그 외에 다른 업체들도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업체들은 왜 생겨났죠? 말 그대로 자기들만의 돈을 벌기 위해서죠. 뭐 어떤 현상 때문에 일어나는 부를, 즉 골드러시 때문에 일어나는 그 현상에 따라서 여기로부터 이제 뭐 물건 팔아서 돈을 벌려고 하는 그것을 목적으로 다른 업체들도 생겨나게 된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이 업체들이 실제로 마이너가 된 게 아니고 광부가 된 게 아니라 사람들이 광산으로 몰려드는 현상이 골드러시고 이 현상 때문에 그거를 부가적으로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다른 상점들과 다른 업체들이 생겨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광산 자체를 하는 게 아니고 자기들만의 다른 거기에 따른 사업을 하기 위해서 만든 업체들입니다. 그래서 정답을 어, C번은 인포메이션 문제 하실 때 삼십이 번 문제를 연결을 해드릴게요. 자, 이 표현은 중요한 표현이기 때문에 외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뭐뭐에 관한 언급 정도 해석해 보시면 되시고 어, 돈을 버는 뭐 방법들에 대한 언급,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얘도 중요 표현, other than은 비교하는 게 아니고 어, 그냥 하나의 표현을 외우세요. 뭐뭐 제외하고. 즉 금을 찾아서 광산업 뭐 채굴하는 거 말고 다른 어떤 돈벌이 방법, 바로 이게 이거죠. 어, 실제로 생겨났던 상점들과 다른 업체들이 이들이 직접 광산업을 하는 게 아니고 그 광산업이라는 거를 지금 알려주는 골드러시 현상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몰려드니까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거 팔아가지고 돈을 벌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광산업 제외한 돈 버는 새로운 방법, 다른 방법들이 어, 이 상점들과 다른 업체들로 어, 충분히 연결이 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정답 C번 단락으로 삼십이 번 문제 정답 제시하겠습니다. 그래서 C번까지는 이렇게 문제 풀이를 마무리 짓게요. 자, 이어서 D번 여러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D번을 보시면 그럼 이렇게 광부가 되길 원하는 이 사람들이 대체 어떻게 금을 찾은 걸까 해서 이제 방법적인 면에서 포커스를 지문을 두고 있고, 그리고 이제 펜 얘기가 나와서 혹시 모르는 삼십일 번을 연결해 보시면 좋은데, 사실 삼십일 번은 그 worker라는 표현도 같이 나와줘야 돼서 아직 정답이 사실 여기 주변에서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거는 사실 없었어요. 그리고 여기 전문 용어는 아니어서 제가 좀 의역을 할게요. 예, 냄비 이용법, 그러니까 금을 찾기 위한 냄비 이용법이 가장 오래된 방법이고, 기본 순서 보시면 먼저 금이 들어있을 수 있는 물질을 어, 금이 들어있는 물질을 둡니다. 예를 들어서 금이 들어있는 물질 중에 예를 들면 강의 자갈들을. 일단 강이 나왔다는 점에서 사실 삼십칠 번도 여러분 연결하실 수는 있고, 현재 체크해 보시면 키워드가 어, 그러면 이 자갈, 강에서 얻는 자갈을 먼저 이들이 먼저 강에서 얻은 다음에 이거를 얕은 팬에 넣고 여기다가 뭘 추가하죠? 예, 물을 추가해요. 그리고 나서 신중하게 예, 젓습니다. 자갈과 물의 혼합물을 이렇게 빙빙 젓는 거예요. 그러면 물과 가벼운 물질이 가장자리로 예, 나오게 되죠. 자, 이때 다시 삼십일 번은 아직 안 되고 삼십칠 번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확인 바로 해볼게요. 삼십칠 번 문제. 많은 광부들에 의해서 이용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일단은 강에서부터 강에서 삼십칠 번을 캐내고 얻어내는 것부터 시작을 한다. 그럼 강에서 이, 농, 이 광부들이 얻었던 게 뭐냐면 결국 자갈이죠. 그리고 자갈이 사실 금이 들어있을 수 있는 후보 물질이고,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이 고른 이 자갈에 예, 금이 좀 들어있으면 좋겠다라고 희망을 했겠죠, 실제로도. 자, 삼십칠 번은 어쨌건 광부들이 강에서 얻어내는 물질이었기 때문에 예, 사실 자갈밖에 지금 될 게 없어요. 그래서 정답을 예, gravel 쪽으로 내시면 되겠습니다.